경기 남양주갑 출신 조응천 의원입니다. 행정부의 입법부 경시 무시가 날로 도를 더하고 있습니다. 당장 국회 나와서 좀 심한 말씀 하시거나 또 불출석하시고 종전의 관행을 지키지 않아서 당장에 기분 좋으실지 모르겠으나 그게 쌓여서 결국은 삼권 분립의 기반을 흔들고 더 나아가 법치주의가 허물어질 단초가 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리님, 어제 대통령께서 국무회의에서 전사가 돼서 싸워야 된다고 각 부처 장관들에게 말씀하셨다는데 그게 어떤 취지로 말씀하신 겁니까?
글쎄요, 제가 국무회의에서 비공개에서 얘기되는 사안에 대해서 좀 일일이 언급하는 것은 좀 적절하지 않.
보도가 돼서 여쭙는 겁니다. 어떻게 말씀하시기 곤란하십니까?
아니, 보도가 되었더라도.
네, 알겠습니다. 한동훈 장관님께 좀 묻겠습니다. 법무부조차 이 입법부 경시에 좀 앞장서는 거 아닌가 싶은 사례 생각이 좀 들어서요. 좀 몇 가지 좀 여쭙겠습니다. 지난 1월 17일 날 우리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특위에서 국회 증언감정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이상민 장관을 비롯해 가지고 9명에 대해서 위증 혹은 불출석 등의 사유로 검찰총장을 수신으로 해서 대검찰청에 고발장을 접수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영등포 경찰서에서 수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국회 증감법 제15조를 보면요. 저 PPT도 있습니다. 제4항에 검사는 고발장 접수된 날로부터 2달 내에 수사 종결해야 된다. 총장은 지체 없이 그 처분 결과를 국회에 서면 보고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취지는 검찰이 직접 수사해야 되고 빨리 해라 라는 걸로 보여집니다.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저는 일단 직접 수사에 관해서 민주당 의원께서 이런 말씀하신 게 좀 당황스럽긴 합니다. 예.
저는 그 말할 자격이 있습니다. 예.
그래요. 그건 제가 모르겠고요.
네, 자, 계속 여쭙겠습니다.
말씀하신 것.
자, 두 번째, 법무부가 위법한 시행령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검사의 수사 개시 범죄 범위에 관한 규정에 따르면 개별 법률에서 국가기관으로 하여금 검사에게 고발하도록 하거나 수사를 의뢰하도록 규정한 범죄는 검사의 수사 범위로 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개별 법률에는 국회 증감법에 관한 법률도 해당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또 검찰청법을 보겠습니다. 경찰 공무원이 범한 범죄는 검찰 수사 개시 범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조특위가 고발한 9명 중에 6명이 현직 경찰관입니다. 이렇게 국회 증감법, 검찰청법, 또 검사의 수사 개시 범죄에 관한 규정에 따르면 이태원 참사 국조특위가 고발한 건은 마땅히 검찰이 수사해야 하는 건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검찰은 직접 수사하지 않고 경찰로 사건을 이송했습니다. 그러면 국회가 증감법으로 고발한 다른 사건들 전부 다 경찰로 이송했냐 찾아봤습니다. 22년도에 국회 환노위에서 경사노위 김문수 위원장을 고발한 건이 있습니다. 이거 검찰이 직접 수사했습니다. 최근 23년 6월 15일 국회 정무위에서 홍범중이라는 신사고 대표를 동행명령 거부로 역시 증감법으로 고발했습니다. 현재 남부지검에서 수사 중에 있습니다. 왜 이태원 사건에 대해서는 경찰로 이송했느냐? 혹시 장관님 답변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 의원님. 이게 사전질의 안 주신 거라서 제가 개별적인 사건들 하나하나 미리 챙겨보고 오지는 않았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취지는, 예, 한 답변 기회를 주시면, 예, 예.
네. 그리고요. 그러면요. 예.
예, 아, 예, 의원님, 제가.
자, 그러면 자, 법무부가 법안에 대해서 답변을 한 게 있습니다. 한번 좀 보시죠. 권칠승 의원이 작년도에 대표 발의한 국회 증감법 개정 법률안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법무부가 뭐라고 답변을 했냐면, 수사권 조정 취지에 맞춰가지고 국회가 검찰뿐 아니고 경찰에도 고발할 수 있도록 하는 개정 법률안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법무부는 국회 고발 사건은 2달 내에 수사를 종결해야 되는데 경찰에서 1차 수사를 할 경우 검사가 보완 수사 요구를 하거나 재수사 요청할 때 시간이 소요된다. 그러면 신속하게 수사를 종결하도록 한 법률의 목적에 반할 소지가 있다. 그래서 이 개정 법률안은 법 취지와 맞지 않는다 라고 법무부가 의견을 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검사가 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법무부의 의견입니다. 이런 의견을 보냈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검찰이 수사한 게 법무부의 공식 의견으로 보여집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지금 의원님께서 몇 가지 사례를 말씀하셨는데 사전 질의가 없었으니까 제가 모든 사례를 챙겨보고 있지는 않았습니다만 <coughs> 국회가 고발한 사건 중에 경찰이 수사하고 있는 것도 상당 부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요것만 그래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수사가 어디가 더 적합한지에 대해서 검찰이 판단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올해 오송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국조실이 대검에 수사 의뢰한 오송 참사 사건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당초에 오송 참사 경찰 수사본부가 설치가 돼 있었죠. 근데 국조실이 초동 조사를 하고 36명을 대검에 수사 의뢰를 했어요. 여기엔 또 경찰 공무원 6명이 포함이 돼 있습니다. 경찰관이 6명 수사 대상에 포함돼 있고 국가기관이 검찰에 고발 또는 수사 의뢰를 했다는 점을 보면 이태원 특조 사건과 이 오송 참사 사건, 오히려 오송 참사 사건은 굉장히 사건이 방대합니다. 근데 이태원 국조 사건은 위증이나 불출석 사건이에요. 극히 간단한 사건입니다. 지금 뭐 미리 파악을 못 하셨다고 하는데 제가 쭉 말씀드린 거 법의 취지, 그 다음에 개정 법률안에 대한 법무부의 입장 등을 감안하면 이건 이론의 여지가 없는 겁니다.
아, 그렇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게 검찰이 선택적으로 수사를 한다. 닮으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위증 수사하고 오송 전체의 경찰의 관여 여부를 밝히는 수사 중에서 당연히 검찰이 직접 수사력을, 한정된 수사력을 투입해야 될 후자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은
그 오송 사건 아니겠습니까?
녹취록이 다 있고요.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검경수사권 조정 취지에는 애초부터 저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위헌 소지 있다고 우리 당 의원들께 친전까지 돌렸습니다. 저는.
저도 그 점은 공감합니다.
예. 그래서 뭐 민주당 의원이 이거 얘기하는 거 차버린다. 그런 말씀 저한테 하지 마십시오.
제가 그런 취지로 말씀드리진 않았어요.
예, 고맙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형사사법체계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를 갖고 오기 때문에 심사숙고해야 되고 일관성과 정합성을 따져봐야 된다는 게 제 취지입니다.
근데 항상 하시는 말씀이 민주당 의원은 그런 거 얘기할 자격이 없다고 하시는데 너무 그렇게 자신만만해 하지 마시고요.
아니요, 저 조응천 의원님께서 자격 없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니, 고맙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쓰면 뱉고 달면 삼키냐. 장관께서는 그러면 깡패 사건도 하지 말란 얘기냐. 그때 막 울분을 토하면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행정부의 입법부 경시 무시입니다. 법에 2달 안에 검사가 종결하고 총장이 국회에 보고하도록 돼 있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돼 있나? 사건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아직도 저희는 아무런 통보를 받지 못했습니다. 다음 PPT 좀 보여주실까요? 불송치 결정이란 것을 4월 3일 날 쭉 했습니다. 저거 저희가 총장이 국회에 보고해서 한 게 아니고 언론을 보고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임재 총장의 서장에 대해서 역시 4월 3일 날 불송치 결정을 했다가 6월 15일 날 이분에 대해서만 송치를 했다고 역시 언론을 보고 알았습니다. 2달 안에 총장이 국회에 보고해야 된다는 거 증감법에 있는 거 인정하시죠?
제가 저 사안을 모르는데요. 말씀하신 취지대로라면 그건 뭐 저한테 인정을 받으실 문제는 아니실 것 같고요.
아니, 법에 있는 거 인정하시죠? 아니, 법에 있는데 지금 안 되고 있잖아요.
예, 저 취지가 그게 맞는지를 제가 확인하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보고가 안 되고 있잖아요. 아니, 법에 있는데 지금 저렇게 돼 있잖아요. 저희는 보고 못 받았습니다.
제가 그 경위를 확인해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확인하실 필요가 없어요.
오늘 처음 얘기하시면서
제가 그 당사자입니다.
위원님이 보고받으신 건 아니니까요. 제가 대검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 저희가 특위 소속이니까요. 계속 저걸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가 대검에 경위를 좀 파악해 보겠습니다.
그걸 팩트로 전제로 해가지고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팩트로 전제로 해가지고 팩트라면 어떨까요?
아니, 팩트를 전제로 해가지고 제가 답변 드린 건 아니고요.
8개월이 다 되어가지만 국회는 아직까지 아무런 보고도 못 받고 있습니다.
제가 경위를 파악하고 말씀드린다.
제가 그러면 그것도 확인 안 하고 지금 장관님께 이 질문을 하겠습니까?
사전에 이 사안에서 질문한다고 말씀 주시지 않은 상태니까 제가 어떤 정보를 가지지 않은 상태에서 의원님 말씀 전제로 답변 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죠.
어쨌든 지금 검찰은 2개월 내에 신속히 수사해야 되고 국회에 보고를 해야 되는데
말씀하신 취지라면 저 사안은 그럼 이미 종결된 사안이라는 취지신가요?
아니죠. 불송치입니다. 그런데 90일 이내에 그러면 검토를 했느냐? 그것도 안 했어요.
불송치 경찰 됐다면 이제 지금 말씀하신 거는 국회 보고 안 한 것만을 문제 삼으시는 거겠네요.
아니, 그러니까 불송치됐다고, 불송치 결정을 했다고, 결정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영등포서에서 그 상태에서 그냥 끝났어요. 근데 그 이후에 검찰이 검토를 90일 동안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검토를 했는지 말았는지 어쨌는지 아무 보고가 없어요.
제가 잘 파악해 보겠습니다.
국회가 위원회 의결로, 특위 의결로 고발을 한 사건입니다. 이걸 이런 식으로 처리하고 있다고요. 근데 모르니까 확인해서 말씀하시겠다?
아니, 모르니까 확인하고 말씀드려야지.
제가 거짓말하는 겁니까?
그러면 위원님이 말씀하신 게 다 맞다고 전제로 말씀드릴 수는 없죠.
예, 고맙습니다. 총리님, 제가 저 4월 6일 날 총리실에다가 서면 질문이라는 걸 했습니다. 이건 국회법 제122조에 따른 것입니다. 이건 저 그냥 서면 질의가 아니고 서면 질문이에요. 이거는 반드시 답변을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저 PPT를 한번 보시면요. 이건 검찰이 직접 수사를 해야 될 사안으로 보여진다. 종국 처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경찰로 왜 이송했나? 검찰의 수사 범위는 검찰이 선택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지, 검찰이 수사해야 될 거를 경찰이 수사할 경우에는 이거 어떻게 교정하나, 이런 것들을 총리실에다 물었습니다. 왜? 검경이 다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근데요, 법이 정한 열흘 안에 답이 왔는데 답이 어떻게 왔냐? 한번 보시죠. 현재 진행 중인 특정 사건의 수사에 관한 사항으로 구체적인 내용을 답변드린 건 적절하지 않다. 여기 어디에 구체적인 저 수사적인 거에 대해서 제가 물어본 게 있습니까? 제도적인 거에 대해서 여쭤봤습니다. 다음, 국회의장 직인 찍어가지고 갔고요. 대통령 직인 찍어서 돌아왔는데 총리님께서 정결로 주셨습니다. 적어도 대통령 직인 찍어서 돌아오는 그런 답변 같으면 총리님께서 저 기억 안 나시죠?
네, 다시 한번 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린 말씀 뭐냐면 대통령 직인 찍어서 오고 총리님이 정결로 지금 사인하셨잖아요. 저거는 좀 위중하게 좀 생각을 좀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걸 여쭙는 겁니다.
네, 제가 사인을 한 거는 분명한 것 같은데요.
너무 좀 가볍게 보시는 거 아닌가.
제가 그 내용을
그러니까 내용을 여쭙는 게 아니고요. 너무 가볍게 여기시는 거 아닌가를 여쭙는 겁니다. 법제처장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예, 있습니다. 예.
예, 처장님께서는 취임사에서 실질적 법치주의를 강조하셨습니다. 물 혹시 좀 있나요? 법률의 내용이 헌법에 합치되고 일반적인 법리나 상식에도 합당해야 된다. 그런 말씀이시죠?
네.
저도 동의합니다. 그러면 시행령은 어떻습니까? 시행령이 헌법이나 법률에 합치되고 밑에도 똑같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처장님께서 남부 부장 계실 때 사의 표명하신 적이 있습니다. 2011년에. 그 내용이 경찰의 이의제기권 주는 것이 검사 수사지휘권 제한하고 이게 입법 단위에서 논해야지 이걸 어떻게 대통령령으로 하냐. 근데 이게 총리실 같은 데서 이걸 막 힘으로 밀고 들어오니까 이게 법치주의를 위해하는 거 아니냐. 장관이나 총장이 아무 책임을 안 진다. 나라도 책임지겠다 하고 사의를 표명하셨습니다. 그때 많은 검사들이 공감을 표했습니다. 그리고 서적도 출간하셨습니다. 역시 같은 취지인데 법치주의 시행령으로 법을 무력화하는 걸 보면서 우리가 법치국가인지 근본적 회의가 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 심지어는 당시 대전고검 검사이던 윤석열 검사를 중앙검사장으로 승진 발령할 때 그때 장관이 공석인데 이게 절차가 맞냐라고 지적까지 하셨습니다. 그때 많은 검사들이 정말 이왕주다 라고 하셨습니다. 물 좀 없나요? 물. 근데 처장님 최근 보면 조금 옛날하고는 좀 생각이 좀 다르신 거 아닌가 좀 걱정이 됩니다. 저는 시행령 요번에 그 개정하면서 등으로 바꾼 거 있잖아요. 그걸 보면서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 처장님 저서를 보면서 그걸 딱 한번 대비를 해봤습니다. 처장님께서는 저렇게 빨갛게라고 쓰셨죠. 마치 저렇게 되지 않겠나. 법에 따라서 대통령령이 제정되는 과정에 검찰이 법상 부여된 수사 개시 범위를 확대하려고 시도하며 대통령실 등이 나서서 옹호하는 걸 보면서 법치주의 국가인지 근본적인 회의가 들었다. 왜? 일단 법률이니까 지켜져야 되고 이 법률이 잘못됐으면은 입법으로 이걸 바로 잡아야죠. 시행령으로 등이 하나 있다는 걸 기화로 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다 갖다 붙이는 건 그건 저번에 현직에 계실 때 처장님께서 하셨던 말씀 그대로 지금 맞는 거 아닙니까?
예, 그 뭐 제 생각입니다.
아니, 네.
제가 여쭙고 싶은 거는 딴 겁니다.
네.
저 방통위원 추천 사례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좀 여쭙겠습니다. 예, PPT 좀 띄워주세요. 방통위원, 저 최민희 방통위원, 저희가 지난 3월 달에 추천을 했습니다. 어떻게 됐냐? 근데 아직까지 임명을 안 하고 있어요. 그 뭐 결격 사유가 있는지 법제처에서 유권 해석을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아직도 결론을 안 내주고 계십니다. 근데 제가 봤습니다. 대통령이 임명한다. 3인은 국회 추천을 받아 임명을 한다. 그러면 대통령의 임명권이 국회 추천권이 국회가 추천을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다 이게 맞느냐, 다 확인을 해보는 실질적 임명권입니까, 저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시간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55초밖에. 다음. 그렇다면은 헌법재판관 한번 보십시오. 재판관은 대통령이 임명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9인을 다 임명합니다. 그중에 3인은 국회에서 선출하는 자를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3인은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자를 임명합니다. 그러면 국회에서 선출하고 대법원장이 지명하는데 대통령이 임명하는 과정에서 지금 방통위원처럼 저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봐서 임명 안 하고 계속 있어도 되는 겁니까? 자, 다음. 특별검사 후보 추천위원회에서 2명의 후보를 서면으로 추천합니다. 그러면 대통령께서는 그 2명 중에 1명을 임명을 하는 걸로 지금까지 모든 특검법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대통령께서 2명을 추천했는데 다 마음에 안 든다. 그냥 데리고 있어, 그 임명 안 하고 그냥 계속 갖고 있어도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방통위원이란 거는 방송의 자주성, 독립성을 인정하기 위해 가지고 국회에다가 추천권이라는 걸 주고 대통령에게는 형식적 임명권을 준 건데 그걸 가지고 아직도 임명을 안 하고 있고 그 도구로서 법제처의 유권해석이라는 걸 쓰고 있는데 법제처의 유권해석이 법적 강제력이 있는 겁니까? 죄송합니다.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시간이 다 돼요.
예, 그럼 답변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먼저 검사 수사 개시에 관한 대통령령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법률이 위반된다고 하신 말씀은 그건 법률이 위반되지 않는다는 것은 지난 작년 국회 때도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예. 그 부분은 그렇게 의원님 생각하고 좀 다르다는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추천 문제와 관련해서는 그 법률 용어가 추천하고 지명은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방통위원의 경우에는 결격사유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에서 추천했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임명해야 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특별검사도 추천인데 그럼 특별검사도 그렇게 하나요?
특별감사는 추천한 사람 둘 중에 한 명 하나를 임명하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거기도 아무도 임명 안 하고 그냥 붙잡고 있어도 됩니까?
추천하신다면 임명을 해야 되겠죠.
아니 글쎄, 방통위원도 추천입니다.
아니 그런데 방통위원은 법에 결격 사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격 사유를 따져가지고 임명할 수 있지 않습니까? 더더군다나 제가 여기서 또 의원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방송통신위원회라는 게 정부 구성원이지 않습니까? 정부의 그 고위직, 저희 정책을 이제 같이 수행하는 소위 그 정무직 그 공무원을 임명함에 있어서 국회가 공무원을 대통령에게 어떤 사람을 임명하라는 것을 국회가 이렇게 딱 정해서 주는 거는 대통령의 공무원 임명권하고 약간 상충되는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권력 분립의 측면에서 다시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네, 조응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미처 인사를.